자, 일단은 어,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내용은 자, 이겁니다. 자, 페이지 백 페이지 상품 매매에 관한 규정인데, 상품은 판매를 목적으로 구입해온 물품 뭐란다? 상품이라 했어요. 맞습니까? 그러면 상품을 기본적으로 우리 한번 봅시다. 상품을 매입해요. 같이 한번 그냥 눈으로 한번 보세요. 상품을 매입하게 되면 매입 시에 분개를 하겠죠. 사업에 뭐라 분개한다고요? 상품이라 분개. 금액에 땡땡땡 적을게요. 그냥 상품을 매입했어요. 그리고 대금은 외상으로 했습니다. 뭐라 한다고요? 외상 매입금. 물론 현금을 주면 대변에 현금, 어음을 발행해주면 지급어음, 수표를 발행해주면 당좌예금 이렇게 분개. 통상적으로 외상으로 하는 거래가 많으니까 외상이라 생각하고 차변의 상품, 대변의 외상 매입금 이렇게 분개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 상품을 매입할 때 특히 주의하실 건 뭐냐 하면 매입 시 재비용은 어떻게 한다? 원가에 포함시킨다. 자, 매입할 주의하실 점은 자, 매입 시 재비용은 매입 시, 매입 시 여기서의 재비용 여러 가지 비용들은 비용은 원가에 포함시킨다. 원가에 포함한다는 얘기 무슨 말이냐면 상품의 가격에 포함시키라는 얘기예요. 왜 이런 말을 쓰느냐? 앞에 단기 매매 조건 할 때 생각나십니까? 단기 매매 조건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는 수수료를 처리했죠. 얘만 그렇게 처리해요. 그 외의 것들은 모든 물건들은 구입할 때 들어가는 여러 가지 비용들은 다 원가에 포함시킨다. 자, 다시 얘기하면 상품을 백만 원짜리 샀습니다. 특히 우리 제주 지역이 그런 거 많죠. 백만 원짜리 샀는데 운임이 이십만 원 들어갔어요. 그럼 얘는 원가가 백만 원이다, 백이십만 원이다. 백이십만 원 봐야 돼. 이걸 왜 백이십만 원 처리해놔야 되냐면 내가 사와서 파는 물건이 한 가지밖에 없다면 상관없겠지만 내가 사와서 파는 물건이 수백 가지야, 예를 들어서. 그런데 나중에 재고가 남아있을 때 이 재고를 처분하려고 그러는데 만약에 원가 백만 원짜리에 운임을 이십만 원 줬는데 그냥 상품을 백만 원 적어놨어요. 그럼 시간이 지나가는데 몇 달이 지났어. 어, 이걸 원래 얼마짜리였지? 보니까 어, 백만 원 돼 있네. 아, 그러면 백, 백만 원에 팔아도 손해는 안 보는 거야. 재고 정리하자. 백만 원에. 팔고 나면 얼마 손해 보는 거다? 손해. 그러니까 사올 때 들어가는 여러 가지 비용도 어떻게 하자? 원가에 포함시키자. 자, 이렇게 상품을 매입했다가 매입했는 상품에 자, 뭐 있는가 하면 책에 보시면 환출시라 해놨죠. 환출이란 말이 무슨 말일까요? 환출. 오케이. 내보낸다. 다시 내보낸다. 왜 내보내느냐? 내가 분명히 매입할 때는 견본을 받아서 견본하고 똑같은 물건을 내가 사기로 했었는데 구입하고 난 뒤에 실제로 물건을 박스를 뜯어서 보니까 내가 살려는 물건이 아니야. 상태가 너무 안 좋아. 그러면 이 물건을 팔 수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왔던 물건을 어떻게 한다? 다시 내보낸다. 이거 뭐 한다? 환출이라고 합니다. 들어왔던 게 나간다. 간다고요? 환출. 그럼 매입했던 게 환출되면 매입했던 상품이 나가겠죠. 맞습니까? 어느 변의 상품이 나간다고요? 대변의 상품이, 대변의 상품.
이라고 적으면 되겠고요. 대변 상품. 차변에 돈을 받았단 말이 없어요. 왜 돈도 안 줬으니까. 그럼 뭐가 없어진다고요? 외상 매입금이라는 부채가 없어졌다. 그래서 매입했다가 환출했다는 것은 매입 시에 무슨 분개한다? 거꾸로 분개한다. 우리가 거꾸로 분개하는 역분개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매입했다가 환출된 건 뭐 한다고요? 매입 시 역분개하겠다. 자, 다음 매입 에누리라는 것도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매입 에누리 시에 매입 에누리가 무슨 말이냐? 매입 에누리라는 얘기는 상품을 매입하기 매입했어. 매입해서 박스를 뜯어보니까 원래 견본하고 비슷한 물건은 비슷한 물건이야. 팔 수 있겠어요. 그런데 보니까 약간의 하자가 있는 거예요. 약간의 하자가 있다는 얘기는 기스 좀 있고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그런데 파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 그런데 기분은 나쁘죠. 견본하고 다르니까. 그러니까 견본하고 다른 걸 견본상이품이라 얘기해요. 견본하고 틀리다. 그러면 기분 나쁘니까 뭐 한다? 파는 사람한테 전화해서 얘기하겠죠. 야, 이 원래 줄 때는 깨끗한 물건 했잖아. 근데 왜 기스가 이렇게 해? 하면 상대방이 얘기하겠죠. 팔아야 되니까. 자, 우리 하다 보니까 아, 어떡할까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한다 나는? 그러면 그게 팔, 팔긴 팔 건데 값 좀 깎아줘. 그럼 막 한다? 매입 에누리. 상품을 매입하면서 견본하고 틀려서 값을 깎는 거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백만 원짜리 상품을 사왔는데 십만 원 값 깎아주기로 했어요. 하면 얘를 지우고 십만 원으로 적는 게 아니고 회계는 썼던 거 지우면 안 돼요. 자, 매입한 상품을 어떻게 한다? 값을 깎는 거니까 역시 매입 시 무슨 게 역분 대변의 상품. 다음에 뭐 한다고요? 외상 매입금이라고 분개를 한다. 그래서 매입했다가 매입 에누리나 환출하면 매입 시에 무슨 분개하겠다? 거꾸로 분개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려운 내용 아닙니다. 자, 다음에 매출. 매출이라는 게 상품을 판 거예요. 상품을 매출하게 되면 자, 어느 면에 대변에 상품이 나옵니다. 대변에 상품이 나오고요. 차변에 돈을 못 받았다면 뭐가 발생한다? 외상 매출이라는 채권 자산이 증가하겠죠. 돈을 더, 받, 더 받기로 했어요. 백만 원짜리 상품을 매출하면서 돈은 백오십만 원 받기로 했어요. 그럼 대변에 뭐가 생긴다고요? 상품 매출 이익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겠죠. 그러면 이렇게 회계 처리했을 때 우리가 지금 팔아는 상품은 이 상품은 뭐로 나간다고요? 원래 가격인 원가로 나가고, 맞나요? 팔아는 상품의 이익 요만큼 뭐가 생긴다고요? 이익이 발생하겠죠. 그러면 우리가 팔았는 금액, 이 금액을 우리는 뭐 한다? 매가라 불러요. 매가. 매출인 가격. 매가. 됐나요? 아니요. 배터리가 다 됐어요. 아.